예, 이천십칠 년도에 발병한 구제역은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전국에 거의 동시기에 아주 먼 거리의 농장에서 발병했다는 점. 정읍, 연천, 보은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데 이 농장 사이에 그 역학적 상관관계가 드러나고 있지 않다는 점. 그죠?
예.
그리고 연천에서 A형이 발병했고 나머지 O형이 발병하고 있는데 연천은 이천십 년도에도 A형이 발병한 곳입니다. 나머지 지역은 다 O형이 발병했는데 이번에도 나머지 지역은 또 다 O형이 발병하고 있다는 거. 다시 얘기하면 A형이 발병한 곳에서는 다시 A형이 발병하고 나머지 O형이 발병한 곳에서는 모두 다 O형이 발병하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발병한 농가가 현재 아홉 농가인데 거의 대부분 다 오십 두 이상이고 자가접종 대상 농가라는 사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이월 달에 발병했습니다. 보통 구제역은 십일월, 십이월에 발병하는 게 상례였는데 올해는 이월에 자연의 먹이가 떨어지는 계절인 이월에 발병했다는 사실. 이 네 가지 사실을 주목을 하면서 구제역이 토착화되어 있는 것이 아니냐, 이미 상재해 있는 게 아니냐라는 추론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연천에 발병한 A형 바이러스 감염 이후에 항체 형성률을 조사를 했더니 구십 퍼센트, 어, 에스피가 오십이 퍼센트, 에스피라는 거는 백신 접종에 의해 형성되는 항체 오십이 퍼센트, 엔에스피, 자연 감염 상태에서 형성되는 항체 삼십팔 퍼센트. 이 삼십팔 퍼센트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가? 뭐죠? 백신 접종하지 않았는데도 삼십팔 퍼센트의 소는 항체가 형성되어 있더라는 거. 이 삼십팔 퍼센트. 자, 국책연구원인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서 이천십사 년도부터 십육 년도까지 구제역 백서라는 이 연구 자료에 보면은 결론이 이겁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발병한 구제역은 국내 잔존 바이러스 때문이었다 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저 보고서의 결론은 이미 국내 구제역 바이러스는 토착화되었고 바이러스가 상존한다 라고 오백 페이지에 달하는 연구 보고서의 결론이 저겁니다. 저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예.
그러면 저 내용을 알고 계시면서도 왜 외국에서 유입되었느니 외국인 노동자 때문이라느니 이런 말씀을 하셨던 거죠?
이런 가능성도 있지만 유전자 분석 결과가 외국에서 발생된 것과 거의 구십구 퍼센트 동일하다는 그런 그 역학조사.
자, 다음 자료 볼게요. 이천십사 년도 강원 철원 소농장에서 구제역이 발병했는데 같은 달 강원 철원의 돼지농장의 구제역에 돼지농장에 검사를 해봤더니 엔에스피가 검출됐어요. 자연 상태에서 항체 형성된 게 벌써 이천십사 년도에 나왔어요. 자, 또 넘어갈게요. 그 당시에 또 충남하고 충북하고 경기 쪽에 쭉 검사를 했는데 이거 다 그 농경연의 자료입니다. 자료에 있는 내용을 일부 발췌한 거예요. 축산 계열화 기업 소속 농장에는 발병이 아주 내부적으로 심각하게 이루어져 있고, 있고 그리고 부분 살처분을 함으로써 항원이 계속 검출되고 있다는 사실이 지적되고 있고, 그때 이미 구제역이 장기화될 거라고 예측을 했고, 그리고 역학 예찰 중에도 구제역이 상시 발병되고 있다라는 보고가 이미 그 당시에 있었어요. 자, 십육 년도에 충남에서, 충남에서 구제역이 계속 안 잡히니까 공무원들 다 동원해가지고 조사를 했어요. 조사하는 과정에서도 야외 바이러스, 자연 상태에서 감염된 바이러스 엔에스피 항체가 팔십 건이 검출되었어요. 이러한 반복되는 보고서가 내부적으로 있는데도 이 결과를 왜 받아들이지 않았죠? 답변해 보십시오.
제가 그 분야에 대해서는 저, 저희 앞서 말씀 그런 측면에서 이야기했는데 구체적인 내용을 우리 검역본부장 양해해 주시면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말씀해 보십시오.
네, 의원님이 말씀하시는 그 내용은 어, 정확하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당시에 제가 역학조사위원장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다 밝혀낸 거고요. 그러나 이번의 경우에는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그 돼지 같은 경우에는 집중적으로 그 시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노력을 해서 지금 현재는 한 이십 건 정도로 어, 줄였습니다. 다만 의원님이 지적하신 것처럼 소농장에 대해서는 좀 더 적극적인 정책을 못 폈던 게 사실입니다.
자, 그럼 돼지 얘기해볼게요. 앞으로 넘어가 봐요.
예.
돼지에서 그 당시에 이미 신고를 기피하고 늑장 신고하고 조사하는 과정에서도 구제역이 계속 드러나고 있었고 충청남도를 중심으로 해서 충청도에서 구제역이 잡히지 않고 있다라는 내부 보고가 있었고, 그리고 돼지 농가에서 팔십 퍼센트 보상으로 인해서 신고 자체를 회피하고 있다라는 거. 내가 지금 신고해가지고 주변으로부터 눈총받고 비난받을 바에는 이거를 늦춰서 다른 농장이 발병 신고할 때까지 기다리는 그런 형태가 만연해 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말씀하신 대로 모두 사실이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어떻게 하면 이제 그 특별히 돼지 농가로 하여금 신고를 그 유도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이제 정책을 펴게 됐는데, 예.
자, 잠깐만요. 일 분 더 주시고요. 지금 현재 돼지 농장에서 발병을 안 하고 있는 겁니까? 신고를 안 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현재는 신고할 수준의 임상 증상은 없습니다. 다만 이십 개 농장은 지금 현재도 특별 관리 중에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미 구제역이 토착화되었다고 그리고 늘 발병하고 있었다면은 이 균주에 맞는 백신을 개발하는 걸 앞당겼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건 현재 그 구제역 백신 그 개발센터에서 진행 중에 있고요. 다만 현재 저희가 그 이 가지고 있는 백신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메리알사뿐만 아니고 어, 아르헨티나, 그 다음에 러시아, 아리아 이렇게 해서 세 곳을 어, 확, 예,
십사 년도부터, 십사 년도부터 토착화 얘기가 나온 거예요. 보고서 보면은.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이게 외국에서 수입해 오는 균주하고 국내에서 추출해가지고 만든 백신하고는 성능 차이가 있을 수
적어도 돼지에서는 그렇지 않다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저희가 현재도 그 엔에스피가 나오는 돼지 농장을 관리는 하고 있지만 바이러스는 발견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저희가 그 이 농장을 그 전문 수의사까지 투입을 해서 지금 마킹을 하고 있는데 못 찾아내고 있습니다.
말이에요.
예.
야생동물이 다 감염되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렇습니다. 예.
전국적으로 동시에 발병한 이유, 아까 제가 이월에 발병한 이유, 이월에 야생동물이 배고프니까 내려온 거 아닙니까? 동시에 한꺼번에 터진 이유도 야생동물과 연관성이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연천의 경우는 예, 그런 그 역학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백신을 자체적으로 개발해가지고 야생동물과 함께 종합적으로 대응 체계를 세웠어야 되는 거지 지금 하고 있는 방역 체계는 전면적으로 재검토돼야 되는 거 맞죠?
예, 재검토될 수준까지는 아닙니다만은 의원님 말씀을 어, 참고해서 좀 더 어, 폭넓게 예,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현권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어, 충남 보령 서천군 김태홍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